살짝만 저희 뒤로 조금만 갈까요? <laughs> 좋아요.
아, 갑자기.
어 누가 내 의자를 아 금별님 그 저 싫어하세요? 아니 내 의자 아씨 아, 아 잠깐
<laughs> 아니, 아니 뒤로 오신다고 해서.
여기서 암살이 나옵니다.
아니 아니 아 졸라 아 잠깐 나 졸라 진짜 졸라 아파.
제가 다 봤습니다. 제가 다 봤어요.
아니 금별님 왜 제 의자 아니, 어릴 어릴 때 일진이었네.
<laughs>
<laughs> 아니 잠깐 진짜 존나 아파. 아, 아, 와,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에요?
아니.
<laughs> 아니 잠깐. 아니, 아니. 근데 진짜 혹시 왜, 왜 빼신 거예요? <laughs> 아니 진짜 어, 어,
야, 제가 진짜 궁금해서.
아니, 아니 뒤로 빼신다길래 이렇게.
아, 아, 어,
<laughs> 아니, 의자, 의자도 조금
<laughs> 뒤로 뺀다길래.
아,
해드리려고
아,
아, 진짜 졸라 아프다.
미리, 미리 착 빼놨는데.
아 괜찮아요? 아, 아니, 다시.
자연스럽게. 어.
아 진짜 개웃기다. 아, 와, 꼬리뼈 박살나는 줄 알았다. 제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거든요, 여러분. 음.
아니 그러고 확인도 안 하시고 안 주실 줄은 몰라.
<laughs> 아 그만 웃어, 송다원. <laughs> 아니, 다들. <laughs> 와, 나 진짜 고등학교 때 생각나더라. 와, 너, 나 괴롭히던 새끼 그 잡.
좋았어.
와, 어, 너 고리 올렸어. 여러분 혹시 그 뭐야 재난 문자 안 갔어요? 지진? 어, 지진 재난 문자 안 갔습니까? 어, 왜 이렇게 웃어? 아 참.
아니. 아니 근데 그러고 나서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? 그랬는데 오늘 끝나고 나서 얘기하는데 내가 이게 막 말 걸고 이렇게 하신 게 살짝 긴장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핸드폰을 이렇게 만지작거렸다? 그랬더니 갑자기 아! 눈뽕 이렇게 하는 거야. 이제 비방에서. 그래가지고 응? 왜 그러지? 이제 앞에 두 분이 이제 치즈님이랑 제 다운님이 눈뽕 이렇게 해가지고 뭐지? 하고 뒤를 돌아봤다? 근데 알고 보니까 내 핸드폰으로 후레쉬를 켜서 <laughs> 눈뽕 시킨 거였음. 오늘 아까도 의자 빼시더니 어? 이번엔 눈뽕 시킨다고. <laughs> 아, 의자 빼서 꼬리뼈 <laughs> 화장나게 하고 이번엔 눈뽕 시킨다고. 아.